근데 어디 뭐 여행 가는 것 같이 이런 느낌이지 어디 멀리 간다 이런 느낌은 나도 안 드는.
나도 나도 그래. 근데 짐이 벌써 이게
다 못 가져갈 것 같아.
맞다. 가.
삼십 킬로그램.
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from Paris or Rome, but I wanna go home. Mm, no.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, I still feel all alone. Just wanna go home. Oh, I miss you, you know. And I've been keeping all the letters that I wrote to you, each one a line or two. I'm fine, baby, how are you? Well, I would send them, but I know that it's just not enough. My words were cold and flat, and you deserve more than that. Another aeroplane, another sunny place. I'm lucky, I know, but I wanna go home. I got to go home.
너무 예쁜데요?
Let me go home. I'm just too far from where you are.
안녕하세요. 채널 주인장 제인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현재 미국 산호세에 와 있고요. 온 지 구 일이 되었습니다. 이제 다시 언제 한국에 돌아가냐고 묻는다면 아직은 기약이 없고요. 저는 이곳에서 정착을 해서 앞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. 말을 어렵겠지만 이민을 왔어요. 요번 달 초까지만 해도 학교에서 계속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. 고등학교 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다가 이제는 저는 이제 홈 프로텍터, 무직 백수가 되었는데요. 그 전에 이제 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근황을 좀 꾸밈없이 올리기에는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고, 괜히 좀 교사로서 이런 거를 계속 해도 되나? 좀 이런 의문들도 있고, 학교를 떠나서 그 부분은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민을 온 지 구 일차로서 지금 현재 저의 심경을 공유를 하자면 좀 그래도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. 옛날에 서울에서 살 때는 엄청 정신없고 아무래도 교사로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사는 동네가 또 제가 가르치는 학생이랑 그 사는 구역이 겹치다 보니까 밖에 나가기만 해도 좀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을 것 같고 연예인병에 걸려 있었어요. 어디 동네에 잠깐 앞에 요 앞에 놀러 가도 그래도 무조건 학생을 꼭 하-, 적어도 한 명씩은 마주쳤거든요.
제가 못 보면 그 학생이 저를 보고 저를 목격한 그 내용이 막 이렇게 아이들 사이에서 공유도 되고 해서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이 좀 있었다면 여기서는 사실 아무도 저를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제 이름을 다르게 말하던 내 성격을 다르게 골라서 정하던 솔직히 아무도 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또 편안함은 있어요. 여기서 완전히 또 새 출발, 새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대감도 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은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현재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왜냐면 여기 동네에 산책을 하거나 그 정도는 가능하지만 차가 없이는 제가 마음대로 장을 보러 갈 수도 없고 만날 친구도 없고요. 제 활동 그런 범위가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금 답답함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와서 제가 지금 가장 첫 번째로 하고 있는 공부는 운전면허 공부입니다. 한국에서는 운전면허를 땄었지만 여기서는 또 이 캘리포니아 법대로 운전 조금 비슷하긴 하지만 공부를 해가지고 다시 따야 되기 때문에 그 필기시험을 지금 현재 공부 중이고요. 그래서 남들은 지금 계속 자기 커리어에 대해서 막 개발을 하고 있을 시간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운전면허부터 해서 동네 돌아다니는 방법부터 걸음마 하나씩 배워가야 되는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어요. 그리고 이 동네가 굉장히 쾌적하고 햇빛도 너무 좋고 그래서 그냥 밖에 나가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거든요. 기분이 좀 울적하다가도 문을 열고 이제 밖으로 딱 나가면은 너무 상쾌하고 햇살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여기는 외식을 하면 너무 비싸요. 그래서 지난번에 남편의 그 직장 동료들이랑 같이 순두부찌개를 먹으러 갔어요. 여기 동네 케이타운에 하나 조그맣게 있거든요. 순두부찌개를 먹는데 그때 한 여섯 명이서 같이 먹었는데 한 사람당 돈을 나눌 때 보니까 삼십삼 불이 나온 거예요. 한 사람당 순두부찌개랑 그때 전 하나 조그만 거 시켜가지고 다 같이 나눠 먹었거든요. 그렇게 했는데 팁 포함해서 삼십삼 불이 나왔다는 거는 한 끼를 먹으면 거의 사, 오만 원 돈이 깨진다는 거잖아요. 여기는 그 물가가 굉장히 일상적이기 때문에 하, 그런 걸 몇 번 경험하니까 이제는 밖에서 못 먹겠더라고요. 매 끼니를 여기서 먹어야 될 때 밖에서 어떻게 그걸 매번 밖에서 사 먹습니까? 집에서 지금 굉장히 다양한 요리를 시도 중인데 지금까지 뭐를 만들었냐면 감바스. 감바스가 진짜 쉽더라고요. 그래서 감바스랑 그 소스로도 알리오 올리오로 만들 수 있죠. 오일 파스타. 그리고 또 그 꿀대구 스페인 요리라고 해서 집에 대구가 있어가지고 꿀대구 그 스페인 요리를 만들었고요. 그것도 뭐 되게 간단하더라고요. 그리고 고구마 마탕도 만들었고 그다음에 죽도 만들었습니다. 남편이 소화가 잘 안 된다 그래가지고 죽도 만들었고 또 이렇게 막상 세니까 몇 개 없긴 하네요. 여기 와서 그냥 겸사겸사 요리 실력도 키울 겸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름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제가 뭘 하게 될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도 많이들 주변에서 물어보는데요. 한국에서는 뭔가 살다 보면 그 공기 안에 바쁨과 분주함이 있어요. 저도 학교에서 근무할 때도 그랬고 정말 마음이 많이 분주했어요. 근데 지금 여기서는 그냥 저는 남는 게 시간밖에 없잖아요. 시간이 갑자기 똥 하고 주어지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하면 이제 효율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고요. 우선 일주일 동안은 조금 아무 생각 없이 쉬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잠도 엄청 많이 자고 근데 너무 일상이 단조로워서 생각보다 <laughs> 할 말이 많이 없네요. 저희 결혼식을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했는데 이제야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된 거잖아요. 현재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입니다. 그래서 처음으로 같이 살게 된 거라 되게 감회도 새롭고 또 그러면서도 제가 여기 산호세를 그 교사의 특성상 방학이 있잖아요. 그래서 방학 때마다 와서 한 달씩 지내봤어요. 그래서 여름, 겨울, 여름, 겨울에서 한 네 번 정도를 제 기억이 맞다면 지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가 막 새롭고 신기하고 그런 거는 좀 덜 하긴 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적응을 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하지, 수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조금 먼 미래에 대한 상상은 잘 저도 안 되기는 하는데요. 우선 이렇게 즐겁게 신혼생활을 즐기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공부를 조금 하면서 음, 미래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 생각을 해보려고요. 제가 원래 꿈이 집에서도 되게 집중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그 집을 꾸밀 때 일 순위 priority거든요. 근데 이 방이 저한테는 그런 공간이 지금 되어주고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여기 일단 창이 크게 이렇게 있어서 불을 켜지 않아도 일단 너무 밝아요. 여기 햇살이 너무 좋아서 전 따로 화장대를 옛날에도 집에 두고 있-, 살지를 않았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거울을 놔두고 그냥 이 자연광으로 화장을 합니다. 그래서 뭘 하다가 답답하면 이렇게 창을 보잖아요. 어, 그럼 마음이 너무 편안해요. 여기가 뭐 딱히 view가 좋은 거는 아니에요. 근데 그냥 되게 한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그래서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는 창문 딱 열어놓고 있으면 이렇게 밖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상쾌한 공기가 막 들어오면서 너무너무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. 옛날에는 집에 살 때 가족들도 있고 하니까 밖에 나가서 공부하기도 하고 그리고 겨울에 제 방이 좀 추웠어요. 그래서 발이 너무 시렵고 이래가지고 건식 족욕기 같은 것도 사가지고 발에 담가놓고 공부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항상 좀 불편함이 있었어요. 근데 여기 집은 너무 집중하기에 최적화된 곳이라. 그리고 가장 행복할 때가 여기 현관문 열잖아요?
나가진 않을게요. 신발을 안 신어서. 근데 저 지금 밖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아파트 오면서 제일 좋았던 게 동네가 너무 안전하고 이 산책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여러분, 이제 슬슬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저 집 앞에 공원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 공원이 있어가지고 삶의 질이 완전 팍팍 올라가는 중이에요. 진짜 어떻게 집 앞에 이런 공원이 있냐고. 이렇게 영상 찍다가 덕분에 산책까지 잘 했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